안녕하세요. 원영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수서지구가 12년 만에 재정비가 추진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오세훈 시장이 서울시장이 되고 나서부터는 서울시의 각종 규제가 굉장히 많이 풀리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저도 원영섭 TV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이제 소식을 전하는데, 아무래도 서울이 강남이라든지 이런 수요가 많은 부동산 지역들이 집중돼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이 서울에서 오세훈 시장이 계속 이제 규제 완화를 내세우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 좀 이런 규제 완화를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더 이렇게 융통성이 있고 좀 경제성이 있는 주거 환경, 도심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참 기쁩니다. 수서역 일대의 상업지역의 그런 높이를 완화하고요. 그리고 용적률도 완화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수서가 새로운 중심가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추진 중인데요. 서울시는 과거에 2012년에 수서지구 관련해 가지고 일종의 그런 지구단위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정한 적이 있습니다. 수서역과 이제 일원역 일대인데요. 여기에 지구단위 계획을 이제 재정비를 다시 하게 되는 겁니다. 재건축이 쉽도록 택지개발 지구 내 공동주택 단지를 특별계획지구로 지정을 하고요. 허용 용적률 등을 완화해서 시장성이나 사업성을 굉장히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울시가 수서 택지개발지구 재정비안을 지금 이번 달부터 주민 열람 공고를 합니다. 아마 내년 상반기 중에 지구단위 계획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이제 <clears throat> 일반 상업지역의 높이를 기존보다 한 20에서 40m 정도 상승을 시키는 내용이 있고, 그리고 1종 일반 주거지역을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바꾸게 됩니다. 용도가 상향이 되면 용적률도 올라가고 경제성이 굉장히 많이 확보가 되죠. 그리고 지역 중심 및 상업지역과 맞닿은 지역 쪽은 3종 일반 주거지역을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을 합니다. 준주거지역이란 건 상업시설과 주거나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넣을 수 있는 그런 용도지역이고, 가장 이제 주거와 상업을 하이브리드로 넣을 수 있어가지고 수익성이 올라가는 그런 용도지역입니다.
지금 서울시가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규제 완화 정책이 있는데요. 지금 그 서울의 수서뿐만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저도 서울시에서 일어나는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하나하나 만들어지는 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앞으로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